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게 찹쌀떡인가요? 찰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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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떡이에요, 찰떡. 이거 몇 개 샀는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파리바게뜨에서 샀는데 먹고 한 개 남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굳어가지고 1분 데웠어요. 이거 파리바게트 찹쌀떡 아시죠? 이게 하나 얼마지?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비쌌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떡, 빵이에요. 그래서 좀 굳었지만 한번 데웠어요. 먹으려고. 먹고 가겠습니다. 한 개지만 이게 좀 무거워요. 알차고 가격을 모르겠네. 하나 1,500원인가? 요즘에 너무 안 좋아서 같이 사가지고. 먹고 가겠습니다. 접시가 없어요. 응? 응. 접시 하나 갖다 놓고 먹을래. 응? 시간 못했네. 혼자 따로 먹게 오늘은. 찹쌀. 아이고. 찹쌀 이게 안에 팥인데 이게. 참고로. 아니. 팥. 보시나요? 참고로 저는 팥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왜냐면 어릴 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머머. 팥, 고구마, 감자 이런 거는 사실은 많이 좋아하는 편 아닌데, 찹쌀 빵이라서 그런지 맛있네. 다 터졌어. 좀 지저분하네. 이거 영상은 못 올릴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한번 찍어볼게요. 네. 쫀득쫀득. 찹쌀 언제나 맛있잖아요. 저는 이거 진짜 좋아해요. 근데 요새 너무 비싸서, 가끔 시장에 있는 팥 안 들은 거 아무것도 없는 그런 찹쌀떡 빵 사 먹기도 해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게 먹기 힘드네. 먹방 실패네. 좀 드시면서. 너무 맛있는데. 팥 다 떨어졌다. 맛있네, 맛있네. 우유와 같이 먹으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빵. 맛있네. 얼마나 젓가락으로 그래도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혹시 이 영상을 본다면 필히 여기 뭐 깔아놓고 접시 위에 올려놓고 포크로 찍어서 드시든지 하세요. 그냥 손에 기름 다 묻고 또 다 흘리니까, 이거 제가 데워서 그렇긴 한데 흘리니까. 대신 여기 접시 있어요. 큰 거. 다 먹었네. 근데 배불러요. 이게 한 개가 알차거든요. 그 알이 꽉 차고 찹쌀이라서 맛도 있고, 물론 이렇게 팥이 다 흘렸는데, 아무튼 저는 오늘 팥빵을 먹었는데 팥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 별로. 팥빙수 먹어도 팥을 빼고 먹는다는 거. 그렇지만 팥빙수를 왜 먹냐? 그럼 우유로 먹으면 되지. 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 내용이 맛있다는 거. 그래서 팥빙수 시키면 팥을 옆에 있는 사람한테 주고 저는 그냥 빙수를 먹고, 거의 팥이 들어있는 건 잘 안 먹거든요. 호빵도 팥 들은 건 안 먹고 거의 야채, 피자 뭐 이런 것만 잘 먹고 아예 먹진 않아요. 누가 주면 근데 먹긴 뭐 싫어하는 건 아닌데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 그게 그런가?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파리바게뜨에서 파는 찹쌀 모찌라고 해요. 찹쌀빵 먹어봤어요. 맛있는 거 다들 아시죠? 같이 먹도록 해요. 다음에는 또 재밌는 영상 올려볼게요. 소리 나는 ASMR로. 그럼 여러분, 안녕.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제 영상 보면 웃기잖아요. 한번 크게 웃고, 이런 사람도 있구나. <laughs> 이렇게 웃기는 사람도 있구나 생각하시고 즐겁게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도서관에 가보겠습니다. 안녕.